진정한 진화 LG OLED TV. LG 올레드 티비가 세상에 첫 선을 보인 후 올해도 역시 엔가젯 등의 세계 유수의 전문 평가기관과 매체로부터 LG 올레드 티비야말로 현존하는 티비 중 가장 혁신적인 최고의 티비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LG 올레드 티비는 그 평가 기준이 굉장히 엄격해 소비자 신뢰도가 높은 미 소비자 평가 기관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일 위부터 칠 위까지 모두 싹쓸이하며 그 위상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앞서 보신 전문기관 평가뿐 아니라 미국, 독일, 호주 등 선진 십이 개국의 소비자 평가에서도 LG 올레드 티비는 일 등 티비로 선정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이 엄격하게 판단하는 기술력, 그리고 실제 사용 환경에서 소비자들이 느끼는 만족, 모두 LG 올레드 티비가 우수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탁월한 기술력과 시장에서 인정받는 고객 가치로 이미 OLED 티비는 티비 시장 점유율에서 엘시디를 앞질렀고 초고속 성장세를 이어가며 대중적인 제품으로 자리를 굳히고 있습니다. 작년 시월 한국 시장에서 올레드는 월 만 대를 돌파하면서 올레드 대중화 시대를 알렸는데요. 불과 사 개월 만인 올해 일월 만 사천 대를 기록하면서 명실상부 삼 분에 한 대씩 팔리는 티비로 작년 초 대비 약 세 배 이상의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나만의 공간을 극장처럼 만들어주는 돌비 애트모스. 돌비 애트모스는 영상에 나오는 사물의 위치와 움직임에 따라 정면, 측면, 그리고 위에서 입체적으로 나를 감싸주는 사운드를 구현해 현장에 실제로 와 있는 듯한 생동감을 선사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더욱 막강해진 이천십팔 년 LG OLED TV 만나보실까요? 인공지능으로 티비의 차원을 한 번 더 올리다. 이제 완벽한 화질에 인공지능을 더해 한 번 더 차원을 높인 이천십팔 년 OLED 티비를 소개합니다. 스스로 영상을 분석하고 고객에 맞춰 최적의 화질을 만들어주는 인공지능 화질 엔진 알파 나인. 그 세 가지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총 사 단계에 걸친 노이즈 개선 프로세스를 통해 더욱 선명하고 또렷한 영상을 보여줍니다. 먼저 일, 이 단계에서 영상의 깨진 부분이나 잡티를 제거해주고 삼, 사 단계에서 영상에 줄이 생기는 banding noise나 색상의 뭉개짐까지 완화해줍니다. 둘째, 더 깊고 풍부한 입체감.
사물과 배경을 분리한 후 각각 최적의 명암비와 채도를 찾아 값을 조정하고 사물은 선명해지고 배경은 원근감이 더해져 더욱 입체적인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영상 본연의 색을 얼마나 더 정교하게 표현하는지는 티비의 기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알파 나인 화질 엔진이 탑재된 LG 올레드 티비라면 기존 티비보다 일곱 배 더 정교한 컬러 표현으로 사실감 넘치는 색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 지금 티비를 사신다면 반드시 고려해야 하는 사항이 하나 더 있죠. 바로 에이치디알입니다. 이천십팔 년 LG 올레드 티비는 현존하는 세계 사 대 에이치디알 규격을 모두 지원하여 어떤 에이치디알 영상이라도 제대로 보실 수 있는 유일한 티비입니다. 더욱 완벽해진 화질과 함께 말 한마디로 똑똑하게 당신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줄 LG OLED TV 에이아이 씽큐 한번 살펴볼까요? 저는 요가가 취미인데요. 티비를 보다가 언제든 운동할 시간이 되면 요가 동영상 틀어줘. 마마무 해외 공연 찾아줘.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말 한마디로 컨텐츠 감상, 정보 검색, 채널 추천까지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티비 사용을 위해 복잡한 설명서 필요 없이 말 한마디로 편리하게 티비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LG 티비는 나에 대해 스스로 생각하고 내가 좋아할 만한 것을 추천해주고 또 내가 상상하지 못했던 부분까지 나의 삶의 순간순간을 채워줄 겁니다. 여러분, 지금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 그 스마트폰의 능력을 몇 퍼센트나 활용하고 계십니까? 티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인공지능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LG 티비가 추구하는 인공지능은 티비의 기본 속성인 화질을 제대로 분석하고 최적화해서 보여주고, 이런 티비의 기본 기능을 넘어서서 티비가 가진 능력을 어느 누구나 쉽게 백 퍼센트 활용 가능하게 하려는 데 있습니다. 지금까지 올레드 티비로 티비 시장을 리딩해왔던 것처럼 오늘을 기점으로 LG 티비가 리딩하는 인공지능의 시대를 만나보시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Maybe you came from heaven. Maybe you see me a second. I feel the love and I wonder how. You kiss me in the party. You make me feel like.
Crazy, oh baby, I'm not in a dream. I see the sunlight shining on your shoulder. Now you tell me we should make it slower.